경쟁자에게 이기는 기술을 터득하여야 한다. 경쟁자들에게 대한 경멸이 비록 이성이라 할지라도 그 경쟁자들을 경멸하는 것으로는 결코 충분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관대함일 것이다. 당신을 험담하는 자들에 대하여 좋게 말하는 것은 분명하게 찬사를 받고도 남을 일일 것이다. 이보다 더 영웅적인 보복은 없을 것이다. 당신이 새로이 얻게 되는 모든 행운들은 당신에게 악의를 품은 자들의 목을 단단하게 죄는 밧줄이 될 것이며 당신이 얻게 되는 모든 명성은 경쟁자에게는 지옥처럼 괴로운 일이 될 것이다. 이 모든 것들은 형벌 중에서도 최고의 형벌일 것이다. 왜냐하면 그 행운들에서는 늘 독이 흘러나오기 때문이다. 경쟁자는 그 행운에 한 번만 죽고 마는 것이 아니다. 그는 자신이 시기하는 사람들에 대한 찬사가 울릴 때마다 죽음 같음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지인의 결점에 익숙해져야 한다. 다른 사람들의 결점에 익숙해지는 것도 배워두면 좋은 재주이다. 지인의 결점에 익숙해지자. 추한 얼굴에 익숙해질 수 있는 것처럼 지인의 결점들에도 익숙해지면 좋다. 의존적인 인간관계에 있을수록 더욱더 그래야 할 것이다. 함께 살아갈 수 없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고약해도 함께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다. 그렇게 보자면 추한 얼굴에 익숙해지듯이 그들의 결점들에도 익숙해진다면 그것도 삶에 필요한 수완이 될 것이다. 상상해보자. 그렇게만 된다면 어떤 끔찍한 상황에서도 놀라지 않을 수 있다. 물론 처음에야 겁이 날 수 있지만 그 공포는 점차 사그라지게 될 것이다. 또 깊게 생각해보면 불쾌할 수 있는 일들을 예방하거나 견딜 수 있어서 좋을 것이다. 가장 안전한 생존법은 못 본 척 못 들은 척해야 한다. 우리들은 살아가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이다. 하지만 그들 모두와 잘 지낼 수 있는 것만은 아닐 것이다. 때때로 서로에게 상처만 주는 인간관계가 있을 수도 있고 생각만 하더라도 불쾌한 관계를 맺기도 할 것이다. 심지어는 스치기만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생각하지도 못한 위험으로 끌어들이는 이들과 만나기도 한다. 이렇게 나에게 해를 주는 사람들과는 애초에 관계를 맺지 않는 것이 현명한 사람의 태도다. 사람들을 사귀는 일은 항해와 비교해보면 예상하지 못한 암초를 만나 난파될 위기에 놓인 위험천만한 여정에 있는 거라 할 수 있겠다. 이에 고대 그리스의 전설적인 시인인 호메로스는 서사시 오디세이아에서 현재 오디세우스의 입을 빌려 이런 말을 했었다. 위험에서 멀어져라. 늘 가장 안전한 생존법은 못 본 척 그리고 못 들은 척하는 것이다.
적당한 거리의 관계가 더 오래간다. 극도로 친밀한 교제는 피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을 너무 가깝게 대하지 말고 그들도 당신을 그렇게 대하지 않게 하여야 한다. 너무 친밀해지면 완벽함에서 나타나는 우월함의 빛도 바래지고 그 어떤 존경도 얻지 못할 것이다. 별들은 우리들 사이와 멀리 있기 때문에 그 화려한 광채를 유지한다. 신적인 것은 사람들의 존중을 얻기 마련이지만 인간적인 것은 결국 사람들의 멸을 낳는다. 사람 사이에서는 많이 보여주면 보여줄수록 가진 것이 적어진다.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내 안에 숨겨져 있던 결점들이 드러날 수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그 누구와도 너무 친밀히 지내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 윗사람과 친밀하면 위험에 빠질 일이 많아지고 아랫사람과 친밀하면 조심성이 부족해질 것이다. 천박한 사람들과 친밀한 것도 좋지 않다. 그들은 어리석어 늘 무리수를 두기 때문이다. 또 그 사람들은 호의를 얻게 되면 상대방의 당연한 의무라고 착각한다. 이렇듯 과도한 친밀함은 천박함과 맞닿아 있다고 할 수 있다. 남들이 먼저 청하지 않으면 주제넘게 나서지 말아야 한다. 다른 사람들에게 주제넘게 나서지 않는 것만으로도 무시당하지 않을 수 있다. 사람들의 존중을 받고 싶다면 스스로 자신의 가치를 유지하여야만 한다. 자신의 인격에는 관대해지지 말고 엄격해져야 할 것이다. 다른 사람들이 청할 때 들어서야 비로소 제대로 환영받는다. 남들이 부르지 않을 때는 절대로 들어가지 말고 남들이 먼저 청할 때에 들어가야 한다. 제멋대로 나서게 된다면 결국에는 일이 잘못되었을 때 모든 불만을 다 짊어지게 될 수도 있다. 반대로는 일이 잘 됐다고 하여도 이에 대하여 고마움을 느끼고 표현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주제넘게 나선다면 결국은 무시와 경멸을 당할 것이다. 뻔뻔하게 달려드는 사람들은 창피를 안고 돌아가게 될 것이다. 대화가 없는 우리를 생각해 보도록 하자. 상대방을 이해하기에도 나를 표현하기에도 어렵게 느껴질 것이다. 대화가 없다면 우리들은 힘들 것이다. 그렇지만 대화의 성격상 일상 속에서 대부분 이루어지다 보니 약간만 방심해도 실수를 야기하기 쉬울 것이다. 무심코 내뱉은 말은 뜻밖의 오해를 부를 수 있고 눈물의 대상이 되는 경우가 정말 많이 생길 수 있다. 그 상황들을 책임져야 하는 것은 바로 나 자신이다. 그러니 입을 열어 대화할 때는 주의하도록 하자. 철학의 아버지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다. 무슨 말이든 해라. 그러면 내가 너를 이해할 수 있으리라. 그는 이미 주고받는 말 속에 심리와 성격이 담겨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것이다.
혀를 제대로 관리하는 것은 원만한 인간관계의 핵심이다. 혀는 우리가 통제하기 어려운 들짐승들과 같다. 한번 자신의 통제에서 벗어나기 시작하면 다시 붙잡기 어렵다. 입을 가볍게 놀려서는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다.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들은 결국 경박한 사람들이라는 딱지가 붙을 것이고 다시는 그 신용을 회복하지 못할 것이다. 사람의 인격은 말을 통하여 알 수도 있기에 반드시 자기 자신의 혀는 본인이 책임지고 관리하여야 한다. 마구 날뛰지 못하도록 확실하게 제압하고 상황에 맞게 잘 다스리도록 노력하여야 한다. 혀를 잘 다루는 것은 원만한 인간관계의 핵심일 것이고 깨지지 않는 신뢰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일 것이다. 절대로 남의 이야기를 하지 말아야 한다. 다른 사람들과 모여서 이야기를 나눌 때에는 절대 꺼내서는 안 되는 화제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남에 대한 이야기다. 그 자리에 없는 사람들을 헐뜯어 눈앞에 있는 이들의 비위를 맞춰주려고 한다면 그것만큼 비열한 짓이 없을 것이다. 이때 두 눈을 반짝이며 귀를 쫑긋 세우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 또한 비열한 인간 중 하나라고 볼 수 있다. 올바른 사람이라면 남의 험담을 들었을 때 자신 또한 그러한 이야기를 좋아하는 무리로 하나로 묶는다고 생각해 심히 불쾌하게 여길 것이다. 기왕 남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한다면 미덕이나 선행을 전하자. 좋은 소문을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듣는 이들에게 애둘러 예의를 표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자신의 생각을 절대 드러내지말아야 한다. 마음속에 품고 있는 바를 다른 사람들 앞에서 쉽게 말해버리지 않도록 주의하여야 한다. 하다못해 일상적인 대화에서도 무방비 상태로 본심을 흘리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좋다. 만약 카드게임에서 자신의 패를 들키면 이내 모든 돈을 잃게 될 것이다. 내 생각이 다른 사람들에게 드러나 버린다면 그 끝은 결국 좋지 못할 수 있다. 내가 가지고 숨기고 있는 패가 무엇일지 상대가 기대하게 해야 한다. 아주 결정적인 패는 아슬아슬한 순간까지 품속에 감추어두고 사람들이 내가 숨기고 있는 패가 무엇인지 기대하게 만들어야 한다. 내가 가진 좋은 생각을 분명하게 말한다고 해서 반드시 사람들의 존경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도록 하자. 오히려 악의에 찬 비난만 듣게 되는 경우가 허다하게 생길 수 있다. 만약 그 생각이 조금이라도 어긋나기라도 한다면 불행은 그만큼 더 커질 것이다. 감정을 제어해야 한다. 한순간의 순간적인 분노와 기쁨들을 자제해야 할 것이다. 오랜 시간 동안의 침착함보다 순간적인 분노와 기쁨이 더욱 많은 문제를 만들 수 있다. 평생 당신을 따라다닐 창피가 아주 짧은 시간에 만들어지기도 한다. 다른 이의 계략들은 종종 의도적으로 그렇게 당신의 이성을 시험할 수 있다. 그 상황들은 당신의 정신 깊은 곳까지 탐험함으로써 당신의 탁월한 두뇌를 극한까지 몰고 갈 수단으로 사용되기도 한다.
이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자제하는 것이다. 특히 갑자기 생긴 사건에서는 더 자제해야 한다. 앙 다문 이 사이로 열정들이 새어나오려고 할 때 매우 탁월한 정신이 요구되며 격앙된 감정들이 말을 타고 달리려고 할 때 억세고도 현명한 정신이 필요할 것이다. 위험을 제어하는 자는 신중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갈 수 있을 것이다. 말은 짧게 해야 한다. 유명한 명언집에 실린 금언은 모두 짧다. 그들의 금같은 지혜가 간결하게 응축되어 있기 때문이다. 어리석은 사람들일수록 말을 장황하게만 할 것이다. 이들은 말하는 요령이 없어서가 아니라 말 속에 알맹이가 없기 때문이다. 쓸데없는 말을 줄줄이 길게 늘어놓는 사람들은 남들에게 거추장스러운 존재로 느껴질 뿐이다. 현명한 사람들은 시시하고 쓸데없는 잡담으로 다른 사람들을 번거롭게 하지 않는다. 해야 하는 말들만 간결하게 함으로써 이를 빠르게 진행시킬 수 있고 불편함이 없도록 할 수 있다. 이렇게 좋은 말은 짧게 하면 더욱 좋아지고 나쁜 말은 더욱 더 짧게 하면 그보다 더 나빠지지 않을 수 있다. 물 한 양동이보다 와인 한 잔이 더 값비싼 것과 같다.